안녕하세요, 아이풍입니다. 오늘 날짜는 8월 8일이고요. 지금 8시 6분이네요. 오늘도 열일했고요. 오늘은 뭘 좀 사러 가야 됩니다. 오늘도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뱅뱅사거리에서 버스 타고 신사역까지 왔습니다. 저는 지금 애플 매장 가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의 애플 매장 가로수길에 있죠. 여기 중간쯤인가에 있어요. 카메라 갖고 못 들어갈 거예요, 아마. 멀리서 찍어 보여드릴게요. 이거 전동인도 못 갖고 들어가요? 촬영은 이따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 매장에서 사니까 삼성페이가 안 되고 실물카드가 있어야 됩니다. 또한 15만원 이상 결제만 할부가 되네요. 지금 산 게 10만 8천원이거든요. 구매할 때 직원한테 살짝 얘기해가지고 이 제품만 잠깐 찍겠다 하고 비디오 살짝 찍었거든요. 이걸 왜 샀냐면요, 실시간 스트리밍 라이브 방송 준비하느라고 샀습니다. 실시간 방송할 때 사용할 카메라가 아이폰 또는 웹캠 아니면 맥북에 달린 그 조그만 카메라로 해도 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큰 카메라, 이걸로 실시간 방송을 하려면 이것저것 필요한 게 많더라고요. 유튜브 제대로 하려니 돈 나가는 게 한두 푼이 아니네요. 아마 실시간 방송하려고 산 장비만 따져도 케이블 젠더 사고 이거 사고 뭐 저거 사고 조명까지 하면 100만 원 되네요. 아무튼 이번 주 내로 테스트 해가지고 실시간 방송도 일주일에 한 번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계획대로라면 전 이제 머리 자르러 가야 됩니다. 이태원에. 문 닫았으려나? 케이블 젠더 가방에 넣고 헤매 썼습니다. 확실히 가로수길은 이쁘신 분들이 많아요. 다들 강남인 강남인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은 동네죠. 이태원 미용실 전화해보니까 11시까지 영업한다네요. 카메라를 계속 주시하고 얘기를 못하는 거 양해 바랄게요. 전동휠 타고 있을 때는 여기저기 많이 봐야 됩니다. 그냥 걸을 때도 앞에 보고 가는 게 맞죠. 이제 이태원으로 이동해볼게요. 이태원 도착했습니다. 휠 타고 와도 되는데 환승 시간이 아직 남아있어서 버스 탔어요. 지금 가는 미용실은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laughs> 미용실에서 콜 잡고 나왔습니다. 1km 이내에 있는 서울 하얏트 호텔에서 우면동 갑니다. 그리고 제 최근에 올린 영상에 네이버 지도 볼 때 도보로 계단 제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알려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있던 미용실에서 하얏트 호텔 가는 도보 거리예요. 이게 이 위에 이게 대중교통, 이게 자동차, 이게 자전거, 세 번째가 도보로 가는 거리인데 이걸 누르면요, 이 밑에 최적이랑 계단 제외가 뜹니다. 지금 현재 파란색 길이 최적이고요. 계단 제외를 눌러볼게요. 누르면 계단 제외가 파란색 길로 바뀌어요. 밑에 있습니다. 밑에. 하얏트 호텔이 거의 다 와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엄청 빨리 오시네.
<laughs> 이태원역 쪽에 있었어요?
아, 이거 금방 올라왔네.
그쵸, 이거 타면은 금방 옵니다.
와, 배터리예요?
네, 배터리로 다녀요.
오, 운동 돼요, 그거 타면.
처음에 배울 때만 운동이 조금 되고요.
그럼 뭐.
예, 적응되면 운동 하나도 안 돼요. <laughs> 그래도 무릎 안 좋은 사람한테는 이게 더 좋죠.
어,
주차장하고 거리가 꽤 되네요.
그러네.
혹시 차량 뒷좌석이나 트렁크 좀 실례할 수 있을까요?
예, 예.
고맙습니다.
뒷좌석에 트렁크를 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십시오. 첫 번째 콜 완료했고요. 바로 콜 잡았어요. 카카오 콜입니다. 왜 잡았냐면요, 가방 좀 집에다 놓고 나오려고요. 번거로워요, 가방 갖고 다니기가. 다행히도 집 가는 콜이 적당한 가격에 나와줘서 그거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젠 상도동으로 갑니다. 방금 이런 길도 거뜬한 V10F 짱!
안녕하세요. 상도동 가시는 분 맞죠? 제 짐 좀 뒷좌석에 좀 싣겠습니다. 네. 혹시 트렁크에서 실어도 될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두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집에서 가방 놓고 바로 나왔습니다. 요 콜이고요. 숙제하려고 잡은 거예요. 신대방동에서 신대방동 가기. 이걸로 숙제는 완료하고요. 신대방동에서 콜 나오는 거 보고 그냥 집에 갈까 하고 있어요. 콜 상황이 영. 파주 가는 게 3만원이라고. <laughs> 어이구야, 파주는 5만원 줘도 안 갈 것 같은데.
이렇게 됐나?
차요?
응.
차는
난 사장님이 제일 마음에 드는 거예요. 왜? 상관선을 왜 주냐고.
현재 12시 47분인데요. 콜이 벌써 400콜대로 떨어졌네요. <laughs> 휴가철 무섭네요. 와, 목요일은 그나마 좀 1시 넘어까지 600콜 이상 유지했던 것 같은데 일하지 말라는 계신가? 지금 콜 상황이 <laughs> 별로 일할 생각이 안 들게 하네요. 저 그냥 집으로 슬슬 가면서 탈만한 거 있으면은 그거 잡던지 할게요. 최근에 똥콜만 3개 탄 날 정말 너무 심한 똥콜만 타가지고 되게 난감했었거든요. 오늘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부친 개친입니다. 휴가철에는 일하면 안 되나 봐요. 빈콜 하나 타고 들어가려고 잡았습니다. 아마 이게 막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기사님?
네네네. 얼마나 기다려야 되죠?
아, 금방 다 됐어요.
다 왔다고 했는데도 도착해서 전화하니까 꼭 나오시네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깜빡이 좀 켜달라고 해도 안 나오는 사람은 안 나오던데. 이런 로스 타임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서 하하. 콜 완료 오래 걸렸습니다. 지금 봉천동 관악 블루밍 12,000원짜리 신대방역 근처에서 출발해서 여기 오는 콜이었는데 경유지가 발생을 했어요. 경유지에 가달라고 하신 분께서 돈을 지불하셨어요. 원래 12,000원짜리 콜인데 그분이 처음에 말씀하시기를 삼성아파트 들려가면은 얼마나 더 받으면 될 거예요. 뭐 여기서 멀지 않으면 뭐 5,000원 정도면 되죠 하고 오케이 콜 하고 이렇게 성사가 됐어요 처음에.
그 뒤에 제가 삼성 아파트를 검색해봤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출발지에서 삼성 아파트가 안 나오는데요 라고 다시 말했더니 삼성주공 아파트 쳐보면 나올 거예요 라고 해주시길래 삼성주공 아파트를 검색했죠, 티맵에서. 그랬더니 뭐 부천시 삼성주공 아파트 나오고 막 엉뚱한 곳만 나오는 거예요. 검색해도 안 나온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냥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가라는 대로 가면 돼요 라고 하셔서 네, 그러면 사장님 잘 알려주세요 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뭐 우회전 좌회전 직진 처음에 입내비 해주셨어요, 그 경유 가신다는 그분이. 그런데 중간에 아, 여기서 좌회전 했었어야 되네, 아이고 여기 전전에서 좌회전 했었어야 되네, 여기서 지금 좌회전해서 돌아가면 돼요. 그러니까 아무튼 꽤 한 바퀴 돌아서 뭐 유턴하고 이렇게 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내비를 치지 않고 출발한 것도 좀 짜증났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입내비 처음에는 잘 하다가 중간에 이제 술 취하신 분들이 대부분 그러잖아요. 잘 하다가도 막 잠드는 사람도 있는데, 근데 그분은 그냥 아우 저 술 취해서 그런지 잘 안 보이네 <laughs> 이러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여차저차해서 경유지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제가 아는 난곡사거리가 딱 보이는 거예요. 아, 여기에서 쭉 올라가면 있는 아파트인가 봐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맞대요. 근데 거기에서도 아파트가 쭉 있거든요. 쭉 꼭대기에 그 금천 시흥 가는 그쪽까지도 아파트가 쫘르륵 있어요. 근데 설마 저는 그쪽 아파트일 줄은 몰랐던 거예요. 사장님 어디까지 가야 돼요? 어디까지 가야 돼요? 계속 말했더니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이래요. 거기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사장님 여기까지 오는 거면은 5,000원만 더 받는 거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더 받아야 되지만 3,000원만 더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니 당신은 왜 17,000원에 가기로 해놓고 3,000원을 더 달라 그러냐, 난 못 준다. 아니, 사장님 원래는 3,000원이 아니라 5,000원을 더 받아야 되는, 애초에부터 10,000원을 더 받았어야 되는 콜인데 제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5,000원만 더 받기로 했었으니까 절충해서 3,000원만 추가로 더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저는 나름대로 제가 경유지를 제대로 검색해보지 않은 그거를 반영해서 3,000원만 더 달라고 했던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신대방역 근처에서 봉천동 관악 블루밍 아파트까지 가는 12,000원짜리 콜이 신대방역 근처에서 신림동 삼성산 아파트더라고요. 난곡 종점 쭉 꼭대기에 가면 있는 아파트예요. 완전 꼭대기. 그러니까 애초에 목적지하고도 굉장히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10,000원이 아니라 15,000원을 더 받았어야 되네 라는 생각이 제 머릿속에 들었죠. 그래도 제가 처음부터 5,000원만 더 달라고 했었으니까 검색 안 한 제 잘못이 있어서 3,000원만 더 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못 주겠다, 난 절대 안 된다. 아니 3,000원만 더 주시면 되는데 원래는 훨씬 더 많이 받아야 됩니다. 아니 당신이 애초에 나랑 그렇게 얘기를 하고 왔으면 그걸로 끝내고 그냥 가야지 왜 더 달라고 하냐, 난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아니, 택시도 미터기로 가는데 가는 만큼의 요금을 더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거다. 그치만 제가 원래대로는 받지 않겠다. 처음에 제가 검색 안 한 잘못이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계속 그걸로 티격태격 했어요, 말로. 그러다가 사단이 난 거죠. 그분께서 나는 삼성산 아파트 가는 고객이고 얘한테 받아라 돈. 내가 준 돈 다 돌려줘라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너무 황당해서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온 돈은 받아야겠다. 제가 5,000원 거슬러 드릴 테니 여기서 끝내자. 나는 여기서 끝내고 가겠다 했더니 무슨 5,000원만 줘? 돈 다 줘야지. 내 돈 다 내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부터 언성이 높아졌어요. 그분이 욕도 나오고 뭐 새끼 이런 것도 나오고 그랬어요. 아니 여기까지 온 비용은 지불하셔야죠. 어떻게 돈을 다 받으려고 그러세요? 말을 했더니 그분이 너는 봉천동 가기로 했었던 사람이니까 봉천동 가는 사람한테 돈 따로 받고 내가 준 돈은 다 내놔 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저는 돈 못 돌려준다. 돌려줘도 여기까지 온 비용을 제외하고 돌려주겠다. 이렇게 계속 티격태격 하다가 그분이 화가 나셨는지 갑자기 내리더라고요. 내려서 운전석 쪽으로 와서 문을 확 열더니 돈 내놔! 이렇게 돈 줘! 내 돈 줘! <laughs> 너 돈 내놔! 이러는 거예요. 너무 황당해서 저희 좀 자중하시고요, 경찰을 부를게요 라고 해서 경찰을 부르게 됐습니다. 태어나서 경찰을 처음 불러본 것 같아요. <laughs> 경찰이 와가지고 막 서로 입장 얘기하고 막 이 시간은 계속 가고 있고, 애초에 저는 원래 집 가기 전에 막콜이라 생각하고 받은 콜이라서 그렇게 아쉽지도 않았었고, 그리고 뭐 3,000원, 2,000원, 5,000원에 아쉬워할 사람도 아니고 제가 합당한 금액에서 조금 더 저렴하게 더 받겠다는 게 제 생각이었고요. 손님 입장이 되어 봐도 그 정도는 지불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손님도 해보고 기사도 해보는 사람으로서 이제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애초에 계약을 5,000원만 받기로 했으면 그걸로 끝까지 가야 될 걸 왜 계약을 파기하냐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길래, 아니 계약을 파기한다기보다 변경을 하는 거죠. 제가 변경 요청을 했는데 서로 합의가 안 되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경찰을 부르게 된 거고. 그러니까 제 생각이랑 그분들 생각이랑 많이 다른 거죠. 그분들 생각을 제가 존중을 합니다. 인정도 하고. 그런데 그렇게 먼 거리를 이렇게 가게 될 줄은 제가 몰랐죠. 그래서 그런 엉뚱한 계약을 한 거니까 조금 합당한 계약을 다시 요청을 했던 거죠, 중간에. 근데 그분들은 그렇게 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애초에 계약한 대로 가야 한다. 당신 사업도 한 다음에 뭐 사업하는데 계약을 했으면 그걸 끝까지 지켜내야지 왜 이렇게 책임감이 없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원래 사람 간에도 회사 간에도 기업 간에도 나라 간에도 계약은 수정되고 파기하는 경우도 수두룩하다. 지금 이 경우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애초에 부당한 계약이었음을 제가 모르고 계약을 한 거다. 이렇게 말씀을 했죠. 그래서 제 실책을 인정을 하고 3,000원만 더 달라고 했던 거다. <laughs> 와, 경찰 와가지고 막 중재하고 그 사람 막 대리 회사랑 통화하다가 스피커폰으로 하다가 막 대리기사 바꿔주세요 했더니 막 나한테 명치 툭 찌르면서 갖다 주고 완전 감정적으로 대응을 한 거예요. 그런 일을 겪은 다음에 대리회사 쪽에서 저한테 부탁을 하더라고요. 기사님께서 애초에 17,000원에 그렇게 하기로 했으면 끝까지 해주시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알겠다, 그냥 제가 그렇게 하겠다 하고 <laughs> 콜 종료하고 나오는 길에 카메라 켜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차주분께서는 굉장히 침착하고 되게 긍정적이시고 저를 최대한 설득하려고 노력을 해주셨어요. 계약에 대해서 예를 들어주면서 제가 다른 계약도 뭐 파기하고 뭐 수정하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랑 뭐가 다르냐 했더니 그거랑 이거랑 다르다, 이렇게 그분이랑은 이런 걸로 티격태격을 했고, 경유지 그분이랑은 애초에 대화가 안 되더라고요. 엄청 감정적이고 얼굴 빨개지고 목소리 크게 해가지고 아파트 사람들 다 깰 정도로 경찰한테 고송방가하지 마시고요, 이런 얘기를 들을 그 정도로 좀 감정적인 분이었는데, 또 오늘 저는 또 큰 걸 배웠습니다. 첫 단추를 잘못 깼죠. 검색을 해보고 경유지가 먼 거리라는 거를 알아차렸다면 5,000원만 더 달라는 얘기를 절대 할 수 없었죠. 아마 15,000원 더 달라고 했을 거예요. 그 먼 거리를 갔다가 다시 거꾸로 오는 거면 당연한 거거든요. 12,000원짜리 콜이 옆으로 가는 건데 저 위에를 갔다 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콜을 두 번 수행하는 정도. 대리기사님들 입장으로 따지면 이거는 총 3만원 정도는 받아야 되는 콜을 저는 그냥 2만원에 끝내려고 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그것도 대화가 안 되네요. 그 3,000원 때문에. 어렵습니다. 이게 이제 나이 60이시니까 제 어머니 뻘 되시는 분들인데 덕분에 많이 배웠습니다. 첫 계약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실수를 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바로 토달지 말고 해야 하는구나. 네, 제 실수가 맞습니다. 인정을 합니다. 지금 다시 곱씹어 봐도 3,000원 더 달라고 했던 거는 제 욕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아까의 저 아이풍은 그마저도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던 거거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제가 부당한 요구를 했던 거였을까요? 맵으로 그려드릴게요. 출발지, 경유지, 목적지 이렇게. 이만큼이 12,000원짜리였는데 여길 갔다 오고 5,000원만 더 받고 갈만한가? <laughs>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콜센터랑 얘기가 됐다면 그냥 두말 않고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저는 콜센터랑 대화를 안 하고 자체적으로 구두 계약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수정 요청도 할 수 있었던 거고, 시간이 흐르고 생각하니 제 잘못이 정말 많았네요. 경찰까지 부르고 살면서 경찰은 처음 불러봤어요. 참 고생들 하시더라고요. 2명 왔었는데 나중에 끝날 때 되니까 2명 더 오셔가지고, 아무튼 그 차주분이랑 다시 <laughs> 운전해서 가잖아요. 관악 블루밍으로. <laughs> 계속 대화하고 그분이 저한테 생각을 좀 많이 바꿔야 될 것 같다, 그렇게 부정적으로 세상을 살면 안 된다, 이렇게 <laughs> 얘기해 주시길래 아 그래요? 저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아닌가 보네요.
이런 얘기하고 2시간 정도, 지금 되게 짧은 시간 동안 벌어진 엄청난 많은 일들이 제 요걸로 나왔네요. 저도 대리를 1년 가까이 해온 사람으로서 경유지가 발생을 하면은 검색을 해보고 합당한 가격을 요구를 하거든요. 근데 그분이 되게 가깝다는 식으로 뉘앙스를 풍겼어요. 가는 길에 내려다 주면 된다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네 그러면은 네 이렇게 하고 간 거예요. 그게 저의 엄청난 실수였죠. 검색을 했다면은 절대 5,000원만 더 받고는 갈 수 있는 그런 경유지가 아니죠. 절대 절대로. <laughs> 그 산꼭대기 대리분들은 절대 안 가려고 하는, 그렇잖아요. 여기 누가 가요? 같은 서울이라지만 신림동 중에서 최오지예요. 거기가 콜 절대 안 나오고 콜 나와도 신림역이나 뭐 난곡사거리까지 가야 하는, 중간에 세이브마트 그쪽에서 콜이 나오긴 하는데 요즘 같은 휴가철에는 완전 오지죠. 물론 거기에서 콜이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길 찍고 다시 가는 콜이기는 했어요. 그죠? 근데 얘기가 길어졌는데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이풍이 신대방동에서 봉천동 관악 블루밍 아파트 가는 12,000원짜리 콜을 잡고 신대방역 근처 호프집으로 갔다. 거기에서 경유지 요청이 있었는데 굉장히 먼 거리였음에도 그냥 5,000원만 받기로 했다. 근데 먼 거리였음을 몰랐던 아이풍은 경유지로 가는 도중에 3,000원은 더 주셔야 될 것 같다고 요구를 했다. 10,000원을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경유지였음에도 처음에 검색을 제대로 해보지 않은 실책으로 나름 합당하다고 생각한 가격이 3,000원이었으니까 <laughs> 그렇게 제안을 했다. 거기서 결렬이 됐다. 그 경유지 가시려고 했던 분이 감정적으로 나왔고 그래서 경찰을 부르게 됐다. 거기서 수많은 대화가 오고 가면서 대리회사랑 통화를 했고 대리회사 직원이 저에게 부탁을 했다. 그냥 가달라. 그래서 저는 그 콜을 수행하고 많은 것을 배우고 집 앞에 와서 지금 떠들면서 <laughs> 이러고 있습니다. 정리하는 것도 오래 걸리네요. 대본이라는 거를 보지 않고 하다 보니까 항상 횡설수설을 많이 합니다. 편집도 많이 들어가고 말하는 능력을 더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면서 더 늘고 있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아무튼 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고요. 또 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분 막판에 듣기로는 그 대리회사한테 뭐 소송 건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던데 <laughs> 되게 피곤하게 사시는 분인 것 같아요. 뭐 그분 인생이니까. <laughs> 제가 뭐 관여할 것도 아니고 저도 저 나름대로 인생을 살아야죠. 오늘도 무사히 사고 없이 집 앞에 왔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항상 사고 없이 건강 유념하시고 요즘 폭염 많이 심하죠. 더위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강남민 강남민 내 돈 줘. <laughs> 경찰을 부르게 됐습니다. 덕분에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